내 짐은 나 홀로 지고 가겠어.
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진 않을 거야.
내가 키를 다 먹어도 서운해하지 마. 알았지?
안전장치 풀어라. 세상은 냉혹하니까.
안녕, 안녕. 반가워.
오, 사, 삼, 이, 일.
안녕. 반가워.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반가워. 안녕.
저 적들과 교전의 적대적 대상 포착.
하이요.
내 거미줄에 걸렸군. 저쪽이다.
괜찮아. 하이요.
난 여기 있다. 계속 싸워.
목표물 발견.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적대적 대상 포착.
나는 거점에 있어.
안녕. 반가워.
내가 지원하지.
안녕. 반가워.
쓴맛을 보여줘라.
안녕.
이쪽이다. 거점이 공격받고 있다.
작은
날 믿어.
치유되었소.
난 여기 있다. 계속 싸워. 널 돌봐줄 사람은 없어, 앙겔라.
아니지만
이샤! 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다.
저기다.
노병은 쉬어야지.
역병을
진짜 싸움이 저기 있다.
내가 지원할게.
방해하지 마. 이쪽이다.
그거 아파 보이는데?
전술 조준경
넌 강해졌다. 돌격해!
동시 처치.
반갑.
상대를 잘못 골랐어.
متشكرة. 반갑다.
후끈 달아오르는데.
عامل ايه؟
고맙군.
شكرا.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저기다.
안녕.
눈 크게 떠라.
반가워. 아우, 반가워.
치료했다.
석양이 진다.
공격받고 있다.
자폭 시퀀스 가동.
추가 시간.
좋은 꿈꾸기에.
수적 열세에 몰렸어.
이야! 반갑군.
다시 온전해질 것이요.
저격수다. 머리통 날아가기 싫거든. 숙여!
반갑다.
적을 발견했다.
적이 대결을 원하고 있어.
치료를 부탁한다. 반갑다.
언젠가 이 혼이 보답.
보고 있으니 엄살 부리지 마.
목표물 발견.
내가 엄호하마.
쓰러지게 두진 않을 겁니다.
수적으로 불리한 복수를 품고 돌아왔어.
도움이 필요하다. 넌 멀쩡하다. 징징거리지 마.
공격받고 있어.
전사했군.
내가 엄호하지. 몰아붙여.
이리 와서 치유받도록.
지원 고맙다.
눈동자로 들어가시오.
좀 아프겠네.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거점을 확보하고 꿈을 체험하시오.
적을 발견했다.
나 불붙었어.
적이 여기 있어.
내가 지원하지.
이 거점을 원한다면 날 먼저 상대해야 할걸.
적을 발견했다.
추가 시간. 일 라운드 승리.
넌 강해졌다. 돌격해!
이건 제라르 몫이.
너희 다 죽었어.
점수 일 대 영.
전술 조준경 활성화. 날 막을 순 없을.
하이요, 하이요.
아직 갈 길이 멀다.
반갑군. 안녕. 싸울 가치가 있는 목표를 찾아서 싸워라.
반갑소. 난 네 아버지가 아니다. 들어와, 들어와. 똑똑. 난 네 아버지가 아니다.
오, 사, 삼, 이, 일.
난 네 아버지가 아니다. 난 네 아버지가 아니다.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하이요.
난 네 아버지가 아니다. 난 네 아버지가 아니다.
환상의 팀이네. 안녕. 내가 환상이고 나머지가 팀이지.
저격수가 보인다.
널 회복시켰다.
응, 전부 날려버리자.
날 믿어.
거점을 점령하는 중이다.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뒤를 엄호해주면 좋겠군.
거기 내 거점이야.
놈들이 수적으로 유리하다. 치유 증폭. 잘 시간이다.
이야! 아직 투지는 여전하다.
거리는 아무 문제가 되질 않아.
고맙다. 널 회복시켰다.
Merci.
지원이 간절하오.
시스템 과열 상태.
똑바로 서. 치유 차단.
그게 아니야.
천만.
활력을 주체할 수 없어.
شكرا.
저쪽.
나 붙었어. 하루 아이반.
내가 쓸모 없어지는 때는 내가 정해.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공격받고 있어.
보고 있으니 엄살 부리지 마.
고맙소. 고맙소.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다.
궁극기가 준비됐다.
적 발견.
넌 강해졌다. 돌격해!
가보자고.
이 대상을 제압해.
이것이 치유했다.
궁극의 현실이에요.
저격.
이 적을 노려.
자폭 시퀀스 가동.
눈동자로 들어가시오.
과열 상태. 안녕.
이게 필요할 거다. 공격받고 있다.
고요를 체험하시오.
여기야.
거점을 확보하고 있어.
호루스의 눈이 너희를 지켜본다.
안녕.
저쪽이다. 적을 사살했다. 고마워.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난 여기 있다. 계속 싸워.
자비를 보이지 마.
똑바로 서.
의욕이 불타오르오. 언젠가 이 호의에 보답하겠소.
치료했다.
어, 저격수야. 다들 조심해. 호텔.
좀 아프겠네.
캐리머신이 간다.
미안하다. 다음에 보지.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추가 시간.
용이 내가 된다.
Огонь по готовности!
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다.
의욕이 불타오르.
치유 차단.
자폭 시퀀스 가동.
날 믿어.
이 라운드 패배.
반가워.
제게.
디바 임무 복귀.
점수 일 대 일.
하이요. 호, 그거 좋은데요. 다음에 소장님이 뭐라고 하시면 써먹어야지. 하이요. 안녕.
오, 사, 삼, 이, 일.
반가워.
삼 라운드. 네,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반갑다.
결국 여기까지 왔군.
트레이서 출동.
흔들려선 안 된다. 적이다. 여기 적이다.
똑바로 서. 상처에 소금을 뿌려주지.
한 명 발견했다.
고맙다. 내가 엄호하지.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몰아붙여. 조는 건가? 치료했다.
여기 적이 있어. 거점에 공격을 집중해야.
초토화 고맙군.
하이요. 안녕. 하이요. 반가워.
감사드리오.
좀 아프겠네.
공격받고 있어.
좋은 꿈꾸기.
의욕이 불타오르.
반가워. 하이요.
그거 아파 보이는데?
시스템 가동. 안녕. 실력 발휘 한번 해볼까?
고맙소.
반갑군.
반가워. 하이요.
내가 지원하지.
고요를 체험하시오.
적이 거점을 점령한다. 수비에 집중해.
칼을 뽑을 준비가 됐다.
날 믿어.
세 번 해야지. 다시 가볼까?
널 회복시켰다.
안녕. 적들이 정면에서 오고 있어요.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이쪽이다. 널 위해 준비했어. 시간 딱 맞췄어. 널 위해 준비했어.
아니야. 궁극기가 준비됐다.
후퇴.
치료했다.
칼을 뽑을 준비가 됐다.
이쪽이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두 번째 기회네. 정말 고마워요.
적을 포착했다.
수정 열쇠.
내가 쓸모없어지는 때는 내가 정해. 보고 있으니 엄살 부리지 마.
탐색 중. 벌집이 공격받고 있어.
똑바로 서. 저쪽이다.
용의 징.
아건 오빠가 떠.
공격받고 있다.
천상의 화염으로 불타오른다.
난 여기 있다. 계속 싸워.
반가워.
널 회복시켰다.
하이요. 안녕, 안녕.
똑바로 서.
궁극기 충전
반가워.
여기 주의하시오.
널 엄호하겠다.
과열 상태.
진짜. 보고 있으니 엄살 부리지 마.
나는 고유.
돌격해!
백호가 내가 된다.
최고의 플레이.